자, 이십육 번 잠깐만 내리고. 자, 이십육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 추, 다음 중 평행, 평행축 기어에 해당되는 것은, 자, 기어 중에 축이, 축이 이제 평행한 것은 뭐냐, 이래 얘기를 했는데, 즉 직선 베벨, 마이터, helical, 나사 기어. 자, 축이 평행한 거는, 자, helical 기어가 축이 평행하죠. 그죠? 자, 한번 봅시다. 이 그림에 보면 helical 기어, 뭐, 뭐, 기어 이의 모양은 나선형으로 되어 있지만 축은 여기에 보시, 보시듯이 이렇게 평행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정답이 삼 번 helical 기어가 되고요. 음. 다 두, 두 축이 평행한 기어에는 뭐 helical 기어, 그 다음 spur 기어, 뭐 이건 양쪽으로 두 개를 가, 두 개를 반대로 해가지고 두 개를 끼워 넣은 거는 heli, double helical, 내접 기어, rack 등이 있고, 자, 그 이외에, 어, 직선 베벨 기어, 이 베벨 기어 있죠, 그죠? 이 축이 여기에서 서로 교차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두 축이 교차하는 기어 직선 베벨 기어, 그 다음에 여기서 나오는 마이터 기어, 예, 요것도, 어, 해당이 되고, 평행하지도 만나지 않는 기어, 저 보기 사 번에 나와 있는 나사 기어는 요렇게, 어, 웜 기어, 아, 이 웜 기어네. 웜 기어, 어, 나사 기어 그림이 아니다, 그죠? 예, 지금 웜 기어를 넣어놨는데, 음, 여기서는 자, 나사 기어도 마찬가지고 그림은 없네, 그죠? 자, 여기 웜 기어도 마찬가지고, 그 다음에 나사 기어도 마찬가지고 평행하지도 않는 이런 형태가 됩니다. 자, 그래서 평행한 축에 해당되는 거는 여기서 helical 기어가 정답이 됐습니다.